타이어가 <laughs> 좋다.
와, 탄 미쳤네. <laughs>
여기까지만 타는 거야.
어, 장난 아니다.
희한하네.
씨.
우와.
대단한 것 같아, 365.
와우.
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, 아, 이게 그냥 지극히 평범한 회사원이 타던 36을 이 씨에 수동만 올렸다고 이래도 되는 거야? LSD 받았구나.
아, 근데 이게 말려드는 게 확실히 다르네.
아, 장난 아니다.
이거 뭐.
타이어가 원체 소리가 안 나는 타이어네. 지금 걔 잡고 있는데
<laughs> 진짜 소리가, 아, 여기까지.
이렇게 타면 돼, 안 돼? <laughs> 안 돼.
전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
한 코너 하고 무조건 다음 코너 리셋 시키고 들어가고 해야 돼. 그냥 휘저어버리잖아, 차를. <laughs> 이러면 아주 위험해요.
와,
저 코너 딱 세게 들어가면 죽기 좋은 코너거든.
앞 타이어 열 올랐어 지금.
벌써요?
<laughs> 그립이 없어. 이런 타이어들이 열 올라오면 더 안 들어. V10 에보 그랬잖아. 이제 그립이 없다가 열 오르면 더 없어지네.
아,
<laughs>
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아우, 근데 진짜 신기하긴 신기하네. 진짜 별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딱 수동 올리고 크게 뭐 안 한 세단인데.
음,
드라이버 탓 아닐까?
그런 것 같아요.
그게 크죠. 누가 이렇게 타요?
엔진 소리도 참 좋다. 오픈 달아놓은 것 같아.
이게 배기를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.
음,
BM은 이 소리가 좋아, 엔진 소리가.
어.
아, 좋네.
아,
차 타니까 더 이렇게 웅어리진 느낌이 강해지는 거야. 그 롤이 막 하고 막 해도 차 뭘 해주면 싹싹 그대로 움직여주잖아.
예, 예,
그래서 나는 365 중고차라고
음,
존나 단단하고 막 어떻게 하는데 말은 더럽게 안 듣는 그런 차들이 있어.
음,
그래서 막 코너 들어가면 막 차 뒤집히려고 그러는데 그 순간에 뭐 악셀 off를 확 해준다든가 뭐 살짝 뭘 해주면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거야.
음.